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인사 안 하기로 했는데 까먹었어요. 아, 아무튼 지난번에 제가 알려드렸던 그 영상 기억하세요? 在有是를 가지고 했던 건데요. 펜이 책장에 있다라고 했을 때 笔在书架上 이렇게 했었잖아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디에 있다는 在라는 동사를 사용한다 라고 우리가 영상에서 미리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 있다라는 걸 얘기할 때 어떻게 있는지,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앉아 있거나 아니면 서 있거나 아니면 걸려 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어떻게가 존재할 텐데요. 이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이야기할 때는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구조는 앞에 주어, 사람이나 사물 같은 것들을 쓰고요. 이것이 그 다음에 어디에 있다라는 在를 바로 썼잖아요. 그 사이에 어떻게를 나타낼 수 있는 동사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앉다라든지 서다라든지 걸다라든지 이런 것들, 뭐 어딘가에 붙여있다 이런 것들. 그래서 그런 동사를 쓰고 在를 쓰고요. 똑같이 처소나 장소를 뒤쪽으로 예, 在의 다음에 오도록 써주시면 구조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펜이 책장 위에 그냥 있다라고 할 때는 笔在书架上 이라고 했었죠. 그죠? 그런데 이것이 놓여 있다라고 할 때는 笔 하고 놓다라는 동사 放 하고 在 그 다음에 书架上笔放在书架上笔放在书架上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렇게 구조를 만들 수 있었던 건 바로 在가 결과 보어라는 것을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동사를 쓰고 在를 쓰면 그 동사 어떻게 있는지를 알려주면서 그 장소, 처소를 뒤에 붙일 수 있다는 내용이에요. 이해 가셨죠? 그래서 A 동사 在 B라는 쉬운 구조가 하나가 여러분들에게 기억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그녀가 방 안에 있다라고 했을 때 她在房间里 였잖아요. 근데 그녀가 방 안에 서 있어요. 음, 서서 있어요. 그러면 她 하고 서다라는 동작 站을 쓰고요. 在房间里 라고 하시는 거죠. 她站在房间里.她站在房间里. 만약에 그녀가요, 방 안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 她 다음에 앉다 坐在房间里.她坐在房间里.她坐在房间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전에 또 봤던 것 중에서 有도 있었어요. 소유를 나타낼 수도 있는 바로 존재문이었는데요. 이거는 在랑 사실 완전히 반대로 되는 구조였다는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뭐 A라는 게 B라는 장소에 있었으면 有를 얘기할 때는 B라는 장소에 무엇이 있는지를 얘기하니까 B 有 A 이렇게 거꾸로 된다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쵸? <laughs> 이것도 역시 바꿔줄 수가 있는데요. 그냥 일반 존재문이라고 하진 않고 상태를 알려주는 존재문이라고 해서 상태 존재문이라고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有는 완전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요. 다른 조사를 하나 쓰긴 써야 됩니다. 바로 뭐냐면 저... 네, 그만할게요. <laughs> 동사 다음에 着라는 조사를 쓸 건데요. 이 着는 발음을 혀를 살짝 말아서 해주시는 발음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아요. 어떻게를 나타내는 동사를 쓰고 着 순서는 有랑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구조를 다시 설명드리면 厕所 주어가 되겠죠. 厕所라고 했던 그 장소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동사 着 그다음 무엇이 있었는지 우리가 在에서 주어로 썼던 사람이나 사물이나 이런 것들을 뒷부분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으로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아까 전에는 펜이 어딘가에 놓여있다 이런 걸 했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화제를 책장이라는 것으로 가져가서 책장에 펜이 놓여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왜 책장에 펜이 놓여있지? <laughs> 네, 그래서 책장이 주어가 되니까 书架上이라고 하고 놓여있다 하고 放 다음에 在 오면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放着 하고 펜, 우리 한 자루의 펜이라고 할까요? 一支笔. 그죠? 그러니까 有랑 똑같은 구조예요. 그죠? 有를 없애고 동사 着를 써서 상태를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书架上放着一支笔.书架上放着一支笔. 그럼 하나 더. 책장에 책들이 많이 꽂혀 있는 거예요. 그죠? 음, 책들이 많이 이렇게 꽂혀서 진열되어 있다라고 하면 书架上 진열되다라는 동사를 하나 넣을게요. 摆, 그 다음에 着,摆着很多书.书架上摆着很多书.书架上摆着很多书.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아마 여러분들이 이 동사 着에 대한 것 조금은 여러분 낯설 것 같아서요. 몇 개를 더 연습을 해볼게요. 저희 집에 사진이 벽에 걸려 있거든요. 근데 사진을 주어로 두는 게 아니라 벽에 사진이 걸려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벽이라는 게 厕所죠. 墙上. 그 다음에 걸다라는 걸다의 동사는 挂고요. 挂着. 그 다음에 사진들이라고 하면 很多照片 이렇게 되겠죠? 很多照片. 다시 한 번 더.
墙上挂着很多照片。墙上挂着很多照片. 네, 이렇게 하시면 바로 벽에 많은 사진이 걸려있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셀카를 하나 찍었는데 물론 앱을 사용해서 찍었거든요. 어, 좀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 이 사진에서 자, 우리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그녀는 카메라를 갖고 있어요. 가지고 있어요. 라고 소유를 얘기할 때 有를 쓰잖아요. 그럼 해볼까요? 她有 하고 카메라 한 대. 一台照相机. 음, 그쵸? 되죠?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고 그녀는 카메라를 하나 손에 쥐고 있죠? 들고 있죠? 이렇게 구체적으로 상태를 묘사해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她하고 들다, 쥐다라는 拿를 쓸게요. 拿着, 그 다음에 一台照相机。他拿着一台照相机。他拿着一台照相机。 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제가 이거는 사실 선물을 받은 거긴 한데요. 우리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거가 있어요. 마스크 집인데요. 마스크도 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스크 집을 그냥 盒子라고 할게요. 그러면 盒子里 하고 담겨져 있다, 포장돼 있다 라는 동사를 써서 装하고 着. 그 다음에 마스크 뭐였죠, 여러분? 어, 口罩라고 하시면 되죠. 그래서 盒子里装着一个口罩。盒子里装着一个口罩. 이렇게 해서 그냥 소유가 아니라 어떤 상태로 있는지 어떤 상태로 지속되는지를 좀 그 부분을 묘사할 때 많이 쓸 수 있고요. 바로 처소에 어떻게 상태로 있는지 하고 무엇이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상태 존재문이 되겠습니다. 에이치에스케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일반 존재문, 지난번 영상에서 했던 그 정도뿐만 아니라 지금처럼 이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존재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이 부분을 더 열심히 공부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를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서랍에 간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랍은 抽屉죠. 抽屉里有 하고 간식. 그러면 很多零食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다가 뭔가 자세하게 있다 부분을 바꿔볼게요. 抽屉里 하고 그 다음에 藏着很多零食.
네, 느낌이 어떠세요, 여러분? 숨겨져 있다 라고 제가 <laughs> 얘기했죠. 그러니까 좀 뭔가 뭐 이 상태를, 이 간식이 서랍 안에 있는 이 단순한 장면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듣는 사람들에게 이해가도록 설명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생기죠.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바로 상태 존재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존재문의 이 탄 상태 존재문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제가 꼭 보고 필요한 댓글은 빠르게 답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再见!
孩子们坐在椅子上。椅子上坐着两个孩子。餐厅里坐着很多人。妈妈站在书店门口。